안녕하세요, Dailycom입니다. 오늘은 수리는 아니고요, 노트북을 한번 구경 좀 하려고 합니다. 언박싱은 아니고요, 사용자분께서 개봉을 하셨기 때문에 뭐 언박싱은 아니고 좀 말 그대로 좀 어떤 모델인지 구경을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 노트북 9이라고 되어 있고요. 모델은 미리 제가 시리얼은 스티커로 좀 붙여놨어요. NT900X3V A58A라고 되어 있어요. 근데 이게 제조 연월일은 작년 3월로 되어 있네요. 인터넷 구매하셨다고 하는데, 사양을 보면 아이고, 한번 사양을 한번 보죠. i5 8250이고 카비레이크 8세대죠. 쿼드코어고 메모리는 8기가, 당연히 뭐 DDR4고요. 인치가 조금 이제 여자분들이 많이 선호하시는 사이즈예요. 14인치, 정확히 말하면 13.3인치 사이즈고, 와이드 16:9. 뭐 판넬이야 뭐 요즘 다 광시야각 많이 쓰시니까 광시야각이고요. 그래픽카드는 내장 그래픽카드예요. UHD 620, SSD 256기가 들어있고, 포트는 USB 3.0, HDMI 포트, Type-C 있고요. 요게 되게 가벼워요. 울트라 슬림이라 하나요? 가벼운 노트북, 울트라북. 무게가 1kg가 안됩니다. 995g. 상당히 가벼운 편이죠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뭐 설명서네요. 매뉴얼이고요. 확실히 슬림합니다. 가볍고 얇아서 좋네요. 밑에는 아답터가 들어있고요. 아답터에 파란색 LED 불빛이 딱 들어오는 게 밤에도 잘 찾을 수가 있겠는데요. 아답터에.
색상은 이거 티타늄이라 그러죠, 보통. 라이트 티탄이라고 명칭은 되어 있는데 케이스고요. 확실히 그 여성분이 들고 다니기에는 뭐 가볍고 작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이제 저 같은 사람들은 글씨가 커야 좋고 화면이 넓고 커야 좋죠. 속도도 빠르네요. 밝기도 뭐 아주 정상적으로 잘 작동합니다. 어디 사양을 보면 i5 8250 메모리 8기가 맞고요. 아직까지는 뭐 아무것도 깔린 게 없어서 그런지 종료도 빠르고 부팅도 빠르고 깔끔합니다. 이 제품에는 키스킨은 없네요. 덮개가, 키보드 키패드 덮개가 없어요. 이 정도 사양대면 일반적으로 뭐 게임을 크게 하지 않는 한도 내에서는 잘 돌아갈 것 같아요. 옆에 보시면 HDMI 포트, USB 3.0, micro SD 메모리 리더기가 기본 달려 있고요. 이쪽에도 충전 아답터, 충전기 아답터, USB 3.0, 그리고 Type-C, 그리고 헤드셋 단자 이렇게 이루어져 있네요. 그렇게 따지면 USB는 하나, 둘, 두 개가 있고요. 뒷면에는 아무것도 없어요. 이상 삼성 노트북 9 모델이 뭐였죠? NT900X3V i5 8250 제품을 한번 구경해 봤습니다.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